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이를 통해 나도 더 나아지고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나부터 성숙해지기. 우리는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먼저 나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은 우리가 아는 대로 세상을 비춥니다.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돌아보며 성찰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행동을 거울처럼 활용하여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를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을 올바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평가할 때 우리 자신을 먼저 성장시키는 것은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두 번째, 섣불리 판단하지 않기. 성급한 판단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번만 보고는 사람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급한 판단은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한 번만 보고 판단하면 우리는 그 사람의 복잡한 측면을 놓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친절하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나 퉁명스럽게 보이면 나쁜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지나치게 섣부른 판단입니다. 그 사람을 이해하고 싶다면 단편적인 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들여 관찰하고 대화하며 서로를 더 잘 이해하면 더욱 의미 있는 인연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섣부른 판단은 피하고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은연중에 나오는 언행 살피기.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진짜 모습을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사람은 종종 은밀하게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가식과 연기에 능한 사람들은 상대를 속이려고 노력하며 진짜 자신을 감춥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나 말고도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그들의 언행과 태도에서 의심스러운 표정과 냉담한 느낌을 계속 받는다면 조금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진심이 아닌 것들은 어떻게든 드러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시간과 경험을 통해 가식과 연기를 풀어내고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심으로 대화하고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인연이 우리에게 더 큰 가치를 줄 것입니다. 네 번째, 욕심 내려놓기. 욕심을 내려놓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마음이 너무 높다면 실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는 욕심을 내려놓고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스럽게 선택해야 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신의 순수한 마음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은 때때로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은 마음가짐을 갖고 있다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사람마다 다른 가치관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이나 물질적 이익을 얻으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진정한 성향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나와 비슷할 거란 착각을 버리기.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이 우리와 비슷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특히 순수하고 착한 사람들은 자주 이런 실수를 범하는데, 이런 착각을 깨닫게 되면 큰 실망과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와 똑같은 기대를 하고 세상을 우리와 같은 시각으로 보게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착각입니다. 세상은 넓고 다양한 생각을 가진 다양한 사람들로 가득하며 우리의 시각을 다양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더 풍부한 인생을 즐길 수 있으며 새로운 관계에서도 보다 열린 마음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고유하며 자신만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우리 자신과 비교하거나 당연시하지 않고 상대방을 그들 자신의 유일한 존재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평가하는 안목은 자연스럽게 갖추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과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성찰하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만약 좋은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고 싶다면 다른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기보다 자신을 먼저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주변에는 당신을 이해하고 신뢰하는 좋은 사람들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